일요일 점심 배달 쿠팡 8건에 18,000원. 출발. 오, 주문 바로 들어왔다. 받을게요. 이야, 출근하자마자 콜 잡기는 진짜 오랜만이네. 1번 찾으러 갈게요. 1번 픽업. 안녕하세요. 안 나왔네. 기다려야 되겠다. 여기 그냥 배정 취소하는 게 낫겠어요. 그게 현명한 것 같다. 얼마나 기다려야 될지 지금 알 수가 없어요. 자, 아직 초반이니까 얼마든지 다시 시작할 수 있거든요. 식당 많은 데로 가볼게요. 방금 갔던 식당에서 음식 대기하는 라이더들이 적어도 한 5명은 됐거든요. 근데 픽업존에 나와 있는 음식이 하나도 없어요. 심각하게 밀려 있는 거예요. 현명하게 포기하고 식당 많은 데로 간다. 아, 바로 2건짜리 꽂아주죠? 수락한다. 좀 기다려야 되지만 상관없어요. 두 개 음식을 한 식당에서 픽업하는 콜 받았거든요. 식당 두 군데 가서 픽업하는 거나 한 식당에서 좀 기다려서 픽업하는 거나 시간이 비슷할 것 같아요. 1번, 2번 픽업 갈게요. 오늘도 아주 잘 되고 있구만. 1, 2번 픽업할 식당 깔끔하게 도착해버렸죠? 음식 하나는 픽업했는데 하나 나왔나? 안녕하세요. 두 개 다 픽업했다. 1번, 2번 출발. 1번, 2번 배달지 순식간에 와버렸어요. 조금만 더 가면 돼요. 1번 배달지 도착했고요. 1번 배달. 벨 누르지 말고 완료했다. 오, 2번도 여기 같은 동이었네. 음식 두 개를 갖고 왔어야 되는데 하나만 들고 왔다. 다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야 된다. 아, 쿠팡이 아주 좋은 추천을 줬는데 내가 몰라줬구만. 2번 배달 완료했다. 3번 배달이 안 들어오고 있는데요. 식당 많은 데로 가볼게요. 아, 날이 흐려갖고 시원하다. 좋아요. 바람도 불고. 근데 오늘 저녁에 비가 온대요. 저녁에는 뭐 배달 못할 것 같아요. 오, 제정신인 거 두 개 들어왔다. 엄청 짧은 거 두 개요. 3번 찾으러 갈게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수고하세요. 예, 픽업했다. 4번 찾으러 갑시다. 조리 완료 8분 남았는데 일단 말은 해놓을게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오, 예정 시간보다 일찍 나온대요. 픽업했다. 빨리 나왔다. 3번, 4번 출발. 오, 이거 신호 건널 수 있다. 잘 건넜다. 3번 벨 누르지 말고 완료했다. 4번 배달하러 갑시다. 가까워요. 금방 가요. 다음 주문 하나 들어왔는데 제정신이거든요. 받을게요. 배달팁이 괜찮네. 여기 맞나? 어, 여기 맞네. 4번 완료했다. 5번 음식 찾으러 가는데요. 찾을 식당 엄청 가까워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예, 수고하세요. 예, 픽업했다. 5번 출발. 실제로는 그렇게 먼 길이 아닌데요. 쿠팡이 보기에는 먼 길인가 봐요. 거리 할증을 줬어요. 나는 좋다. 금방 가고 돈 더 벌고. 아, 신호 바로 받았다. 뭐가 또 들어왔네. 아, 근데 양이 어떨지 모르겠네.
쿠팡은 이게 문제야. 내가 배달할 음식, 종류, 양 이런 거 몰라요. 꼭 수락한 다음에 확인할 수 있어요. 아주 잘못된 거라고 생각해요. 주문 또 들어왔고, 방금 안 한다고 한 거 또 주네. 안 좋은 배달일 가능성이 크다. 다른 사람들이 안 채가는 거다. 두 건짜리 괜찮은가? 할 수 있다. 받았다. 6번, 7번 받았어요? 5번 배달 완료했다. 6번, 7번이요. 픽업지랑 배달지가 엄청 가까워요. 거의 같은 동네예요. 그냥 하나만 더 받으면 미션 달성인데 왠지 배달 더 해도 될 것 같은데, 미션 달성하고 나서도요. 일단 미션 달성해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상황을 봐서 더 하든지 할게요. 근데 한 가게에서 음식 두 개를 픽업해야 되는데 하나는 조리가 완료돼 있고요. 나머지 하나가 10분 후 조리 완료다. 기다려야겠네. 기다리면서 물이나 마실게요. 자, 일단 도착은 했는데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들어가서 확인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역시 하나 나와 있고 나머지 하나 기다려야 된다. 자, 신나는 물 먹기 시간. 오늘도 시원한 물을 싸왔거든요. 때린다. 아, 역시 좋다. 물이 최고다. 벌써 반 넘게 먹어버렸네. 들어가서 물을 떠야지. 사장님, 물 좀 마실게요. 물 씩씩하게 리필했고. 저건가? 왠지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오, 나왔다. 두 개 다 픽업한다. 수고하세요. 6번, 7번 출발. 6번 배달지 도착해버렸죠? 6번 벨 누르지 말고 완료했다. 한 건짜리 들어왔는데 이게 근데 왜 6,401원이나 되지? 불안한데? 받아볼까? 받아본다. 7번 출발했고요. 금방 가요. 엄청 가까워요. 아이고, 벌써 도착해버렸네. 7번 완료했다. 아니, 마지막 배달 있잖아요. 뭐 메뉴 양이 많거나 그런 것도 아닌데 그냥 멀다는 이유로 돈을 많이 줘요. 근데 목적지가 집 근처예요. 여기까지만 하고 그만해야겠어요. 8번 음식 픽업하겠어요. 오, 사람 왜 이렇게 많어. 아, 여기 지금 약간 난리 났구나. 조리 완료 예상시간 13분 지났는데 아직 안 나왔어요. 이렇게. 예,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이거 왜 이렇게 지저분하게 줬냐. 좀 닦아서 주지. 8번 출발. 자, 신호 대기 중이고요. 물 마십시다. 오늘은 사실은 안 덥거든요. 햇빛이 없어요. 흐려가지고 힘들지 않아요. 아, 힘들진 않지만 물은 항상 맛있다. 아, 시원하다. 기분 너무 좋다. 오늘 바람 진짜 시원한데? 자전거 탈맛 나는구먼. 8번 음식 배달지 거의 다 왔어요. 도착했다. 야, 배달지 세계 최고의 1층이다. 너무 좋다.
안녕하세요. 네, 이거 봉투 먼저 받으시고 이거 두 개예요, 음료. 가끔 음식이랑 음료랑 봉지 여러 개로 나눠서 배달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정확히 말하면 매장에서 그렇게 포장을 하는 거죠. 근데 손님들은 그냥 한 덩어리인 줄 알고 똑바로 안 잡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일단 돈 내려오는 거 보여드릴게요. 돈 내려오죠? 무려 마지막 배달은 6,401원짜리였다. 여러 덩어리로 나눠져 있는 포장 중에 제대로 집는 게 있고 제대로 못 집는 게 있는 경우가 있어요, 손님들이. 그러면 제대로 못 집은 거 그냥 떨어져 버리잖아요. 그럼 눈앞에서 음식이 망가지는 거예요. 음료가 됐든 음식이 됐든. 그거 너무 아깝죠? 그러니까 똑바로 잘 잡도록 유도를 해야 돼요. 점심 배달 쿠팡 8건에 순수 배달팁 25,750원. 그리고 미션이 얼마였더라? 미션이 18,000원이었으니까 43,750원이다. 수고했다. 일도 잘 끝났는데 분당 시리즈 선수들 나왔나 안 나왔나 한번 봅시다. 아직 오후 1시도 안 됐으니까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지금 맛있게 밥 먹고 있지 않을까요? 일단 가볼게요. 과연 나와 있을 것인가? 아, 역시 아무도 없죠? 오늘은 자전거 배터리 한 칸도 안 쓰고 43,000원을 벌어버렸네. 잘했다. 아까 말씀드렸죠? 저녁에 비 온다고. 비가 뭐 실제로는 안 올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저녁에 배달 안 할 거예요. 점심에 라면이나 끓여 먹을까? 라면이 어느새 특식처럼 돼버렸어요. 평소에 잘 먹질 않으니까. 라면을 먹든지 뭘 먹든지 먹고 성당 가서 영상 편집이나 해야겠다. 성당 커피가 아주 맛있거든요. 성당 커피 마시면서 영상 편집. 말을 하다 만 것 같죠? 때린다. 라면 호로록 끓여 먹고 가겠어요. 성당 가겠어요. 성당 간다. 세계 최고의 성당 커피를 마시면서 낮에 찍어놓은 영상을 잠깐 편집해 보겠어요. 뭐 많이는 못하겠지만 최대한 해볼게요. 오, 비가 오네. 빗방울이 떨어져요. 차 유리에 빗방울이 맺히네. 세차한 지 얼마 안 되는데 어쩔 수 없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
성당에 아주 잘 도착했죠? 오늘은 커피 냄새가 좀 안 나는 것 같은데 커피 드시는 분들이 많이 안 계신가? 하여튼 이따 가보면 되고. 안녕하십니까. 커피 냄새가 왜 안 나고 있는지 궁금하다. 체크해 볼게요. 자, 세팅 끝났어요. 영상 편집하면 되고. 커피, 바람떡. 오늘 바람떡 품절되기 전에 그냥 사버렸어요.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갔어요. 컴퓨터 키자마자 컴퓨터 끈 것 같아요. 이제 미사 시간 다 돼서 대성당으로 올라가 보겠어요. 오, 밖에 비 온다. 비 오는지 모르고 있었는데 밖에 비가 많이 오네요. 미사 잘 마쳤고 이제 집에 갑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집에 잘 도착했다. 밖에 비가 와요. 앞으로 더 올 것 같은데. 하여튼 바닥도 축축하고. 아까 미리 말씀드렸죠? 저녁 배달 안 한다고. 저녁에는 그냥 좀 쉬고 일이나 하고 집에 있을게요. 자, 저녁 세계 최고의 버섯 된장찌개 때린다. 산책 나왔다. 아, 공기가 아주 끝내줘요. 비가 왔다가 지금은 그쳤거든요. 근데 혹시 몰라서 우산을 가지고 나오긴 했는데 어쨌든 비 온 다음 공기 끝내준다. 기온도 팍 떨어져서 지금 엄청 시원하거든요. 아, 이 정도 날씨만 돼도 진짜 살만하다. 공기도 너무 좋고요. 산책하기 진짜 좋네. 공기 저장소를 가보지 않을 수가 없다. 날씨 체크 한번 해볼게요. 기온만 체크해 볼게요. 기온만. 지금 무지하게 시원한데 이 정도 시원하려면 몇 도쯤 돼야 되나 한번 보고 싶거든요. 자, 지금 온도가 나오길 기다리고 있고요. 24.9도네. 습도 87%. 습도는 무지하게 씩씩한데 24.9도면 이 정도 시원한 거구나. 야, 여기서 습도만 떨어지면 추울 수도 있겠네. 자, 공기저장소 근처 다 왔고요. 아, 담배 냄새가 좀 나긴 하는데 저분도 얼마나 답답하실까. 담배 피러 한참을 나와가지고 지금. 하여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오, 공기저장소 씩씩하다. 오, 약간 특이한 냄새 난다. 무슨 그 해충 기피제 있잖아요. 해충 기피제에서 날 법한 그런 냄새가 나는데, 우리 그 식물 좋아하시는 교수님께서 말씀하시기로 솔잎이 굉장히 뭔가 세대요. 그래서 솔잎이 내려앉은 데는 풀 같은 것도 잘 못 자란다고 하더라고요. 확실히 무슨 방제 이런 효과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여기 이렇게 서 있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것 같다. 눈이 막 팍팍 떠지는 것 같고요. 실제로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기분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여기가 아주 향기가 대단하다 지금. 이렇게 솔잎이 막 떨어져 있잖아요. 풀냄새가 기가 막혀요. 휴양림 금단 현상이 찾아왔다. 수일 내에 해결하고 싶은데 휴양림 지금은 꿈도 못 꿔요. 예약이 꽉 차가지고. 그 뭐 대기하는 거 있는데요. 대기하는 건 현실적으로 가기가 힘들어요. 될지 안 될지 모르는 거니까. 아, 오늘 뭐 특별히 피곤한 일은 없었지만 어쨌든 피로가 풀리는 느낌이에요. 맑은 공기 마시는 게 이렇게 좋다. 좀 특이한 새소리가 나네. 자기들끼리 옹기종기 모여서 얘기하네. 지금 어두워서 카메라에는 담을 수 없을 것 같은데 일단 해보자. 뭐 새 날아다니는 거 정도는 보이시죠? 오, 저기 새 날아다닌다. 여기까지 왔는데 음악을 안 들을 수가 없죠? 잠깐 음악 나오는 지하보도 좀 들렸다 갈게요. 좋다. 하, 끝내준다.
짐노패디 언제 들어도 기가 막히다. 와, 이 길은 시원하다 못해 약간 차갑다. 여기 앞쪽에 산이 있어가지고요. 산 골짜기 타고 바람이 내려오는 것 같아요. 무지하게 시원하다. 오늘 아는 동생한테 갑자기 연락이 왔거든요. 유튜브 한다며 이러면서. 아, 사실 지인들한테 유튜브 한다고 그렇게 안 알리고 있어요. 예를 들면 예전에 부산에 갔을 때처럼 카메라 들고 다니면 당연히 뭐 찍는 거 티가 나잖아요. 그러면 이제 주변 사람한테 유튜브 한다고 얘기하긴 하는데 막 누구한테 연락해서 나 유튜브 하니까 유튜브 봐라 막 이런 거 안 하고, 하여튼 말 안 하고 있는데 건너 건너서 친구들 동생들이 이제 알게 돼가지고 하여튼 친한 동생한테 연락 왔어요. 유튜브 한다며 이래서 누가 말해주냐 크크크 막 이러고. 근데 내가 알아냈다. 도대체 누가 소문냈냐. 가까운 데서부터 수소문 하니까 실마리를 발견을 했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재밌었어요. 주변 사람들한테 유튜브 때문에 연락 오는 거, 그런 거 가끔 겪으면 재밌거든요. 야, 이 근처에서 누가 지금 삼겹살 구워 먹는다. 냄새 장난 아니다. 허브솔트랑 같이 먹고 있다 지금. 기가 막힌데? 삼겹살 맛있겠다. 조만간 삼겹살 때려야지. 오늘 연락 온 동생이 하여튼 조만간에 멀지 않은 동네로 이사 온다고 하니까 같이 만나갖고 맛있는 거 한번 먹어야겠다. 그 친구랑 소시적에 먹던 게 양꼬치를 굉장히 많이 먹었는데 이태원에 좀 유명한 집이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가 없어졌다나 봐요. 근데 그게 집 근처에 생겼어요. 정자역에. 언제든 놀러 오라고 했어요. 비가 아예 그친 건 아니네. 솔직히 비가 온다 정도는 아닌데요. 그냥 뜬금없이 물방울이 하나씩 떨어져요. 빗방울이. 그래도 산책하는 중간에 비가 막 쏟아지면 곤란하니까 우산을 가져오긴 했는데 잘했다. 우산 가져온 것도 잘했고 비 안 오는 것도 잘했다. 다 잘했다. 이거 보세요. 혼자 색깔 쨍한 거 보세요. 진짜 아름답다. 삼잎 국화래요. 국화의 일종이구나. 아, 진짜 국화처럼 생기긴 했다. 처음엔 몰랐죠. 인터넷이 알려주니까 알았죠. 자, 산책 잘 때리고 집에 들어갑니다. 집에 맥주 한 캔 사놨거든요. 오늘 맥주 먹고 좀 쉬고 싶어가지고요. 영상 업로드 하는 대로 맥주 딱 따가지고 아주 시원하게 먹겠어요. 내일도 아주 씩씩한 영상 찍어서 올리겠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들어가세요.